일, 이하고 삼 사이에서의 부호가 뭐다 그거는? 그렇죠? 넓이죠. 근데 고려하는 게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삼 사이에서의 <laughs> 자, 최대랑 최소인데 이거 이제 사실 별로 할 이야기가 없는 게 수투랑 거의 유사해요. 그렇지? 함수 에프엑스가 어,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음, 극값을 갖는다고 해보자. 그때 이제 최대 최소를 조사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우리가? 양 끝점 에프에이랑 에프비 어, 극대, 어, 극소 어, 이런 걸 이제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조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똑같습니다. 똑같고 그 다만 다만 이제 이런 게 있겠지. 최대 최소를 조사하는 데 있어서 예전과 다르게 미분할 때 뭐야? 그냥 초월함수가 있다. 뭐 이런 거 이 정도야. 알겠지? 어, 특별한 거 없고요. 어, 그 이제 실근의 개수가 그래도 조금 다른 게 하나가 있어. 실근의 개수. 어, 실근의 개수. 자, 이게 어떤 의미에서 조금 다른 게 있냐면, 어, 예전에는 우리가 봐봐, 에프엑스는 지엑스가 있으면 해석 방법이 두 가지라고 이야기했었죠. 이것도 많이 들었던 이야기일 거야. 이렇게 볼까, 이렇게 볼까. 그렇지? 근데 이때의 g는 주로 뭐로 놓으면 된다고 그랬지? 어, 상수함수이거나 직선이면 된다고 그랬지. 근데 어떤 부분이 있냐면 직선을 그냥 쿨하게 이제는 우리가 뭘로 볼 수도 있을까? 마음만 먹으면 상수로 볼 수도 있어. 이게 뭔 소리냐? 예를 들어서 자, 이거에 내가 실근의 개수를 궁금해한다라고 해봐봐. 어? 그러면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어, 내 마음대로. 요걸로, 요걸로 골라도 뭐, 되고 뭐야? 이제 뭘로 골라도 돼? 내가, 내가 뭐 그냥 어, 이걸로 골라도 되는 거야. 이제는 둘 다 그릴 줄 알거든, 내가. 맞죠? 물론 이건 너무나도 유명한 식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유명한 식이기 때문에 기억하는 게 나쁘지 않아요. 봐봐. 얘 엘엔엑스면 이렇게 되지. 그렇죠? 참고로 얘는 어떻게 했냐면 나 거의 외웠거든. 하도 많이 봐서. 이 일에서 이렇게 접하게 돼요. 음, 그래서 얘는 y는 어, 이분의 일 x고, 그러면 k가 어디랑 어디 사이면 될까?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하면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면 되는 거야, k가. 뭐 이거 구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 그치? 설마? 그치? t, lnt 한 다음에 그치? 하면 되잖아, 그치? 이해되시죠? 그럼 얘들아 당연히 뭐가 될까? 당연히 이 일은 어떻게 될까? 만약에 내가 이런 걸 한다고 해봐.
눈치챘지? 여기는 뭘까? 이 콤마 일이겠지. 그럼 내가 이거 이렇게 그으면 얘는 뭐가 될까? y는 이엑스고 뭐 이러겠지. 그치? 어, 이런 방식일 거야. 이해되시죠? 그림이 좀 너무 이상한가? 아무튼 어, 인정만 되면 그림이 조금 많이 이상. 어? 왜? 어?
컴마 일 일 콤마 이.
어, 일 콤마 이인데? 잠깐만. 아, 어우, 씨. 여기가 되죠? 어. 음. 자, 이렇게. 어, 이렇게 그으면 되죠? 괜찮죠? 음. 음, 괜찮아요? 아, 사실 이게 아, 됐다. 그, 그 이야기까지는 하지 맙시다.
뭔데요?
아,
뭔데요?
그 저거에 대한 엄청난 힌트야. 그 우리 아까 풀었던 문제 있지? 우리 뭐였지? 맨 처음에 풀었던 거. 맨 처음에 풀었던 거. 맨 처음에 풀었던 거.
프린트.
어, 프린트. 거기 보면 접할 때가 이분의 일이었죠.
네.
그 기준이 이분의 일이었지.
네.
그래서 직관이 뛰어난 사람들은 요걸로 바로 판단했어.
지금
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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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 사실 쌤도 예전에 맨 처음에 이거 풀 때 나는, 나는 직관적으로 이거 이것밖에 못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시다 보면 직관적으로 막 이런 게 떠올라요. 이게 어 이거 이분의 일 같은 거 떠오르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내가 이건 너무 많이 보게 되거든요. 역함수 같은 막 센 같은 거 풀고 막 이런 거 풀다 보면 이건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게 되는 거거든. 두 관계는. 맞지? 그래서 그걸 이제 좀 직관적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지 사실은. 그치? 이게 이쪽으로 평행 이동한다면 이렇게 내리게 하면 되는 거잖아. 음, 그치? 음, 음. 그렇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좀 과한 것 같아서 <laughs> 하려다 말았어요. 그러니까 센 이런 거 공부하는 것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소중한 경험이 나를 살릴 수가 있어요. <laughs> 실제 시험 때 어, 날 살려주는 거야. 어, 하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평행이동인가? 뭐 이렇게. 그렇죠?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소중한 하나의 하나의 경험이 나를 이제 살려주는 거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음. 그렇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제 부등식이 있어요. 부등식. 부등식이 있는데, 그러니까 주, 주로 이런 거지. 어. 이게 이제 항상 성립한다. 음, 항상 성립. 그럼 여러분 코드가 뭐였죠? 코드가? 이 녀석의 어, 최소값에 대한 이야기였지. 이해되죠? 이 녀석의 최소값이 얘보다 뭐야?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거였지. 그지? 근데 여러분 이게 가끔씩 이게 출제 의도가 뭐가 일 때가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이든지 뭐 요거이든지 간에 가끔씩 항상 어, 증가라는 게 보장되어 있을 수가 있어. 뭔 말인지 알지? 미분 때렸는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렇지? 그럴 때 얘가, 그럴 때 이 녀석이 반드시 실근을 갖는다라는 건 어떻게 존재, 어떻게 증명하면 되지? 만약에 이거일 때 플러스고 이거일 때 얘가 마이너스 값이라는 값을 갖게 된다면 에프엑스가 이러면 백 퍼센트 보장되는 거 맞지? 이런 식으로 조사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요게 항상 서, 증가하는 건 어떻게 하지? 주로 이런 형태로 나오지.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a보다 클 때 이렇게 하는 걸 증명해봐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에프에이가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증명하면 되는 거 맞지? 이해돼요? 그렇죠? 어, 이 정도 방향성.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으이씨.